자, 16번 봅시다. 자, 16번 보면은 로그가 나왔어요. 로그를 생각할 때 항상 밑을 같게 해주겠다라는 기본 베이스를 갖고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밑을 같게 해주려고 하니 얘는 밑이 2고 얘는 밑이 6이잖아요. 근데 마침 진수가 2가 되겠네요. 그리고 또 마침 분수꼴이 나와 있잖아. 그러면 역수를 만들고 싶어. 역수를 만들면서 역수를 만들게 되면 밑과 진수가 자리 바꿀 수가 있죠. 자, 이렇게 말하겠습니다. 밑과 진수를 바꾸면 역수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역수가 돼 있는 놈을 다시 한번 역수 취하면 좀 간단한 모양이 되겠다. 그렇게 되면 이런 발상을 할 수 있죠. 로그 2에 96 놔두시고요. 얘는 밑과 진수를 자리 바꾸면서 다시 한번 더 깔끔한 모양으로 되겠다. 그럼 밑이 같은 로그를 빼게 하랬으니까 진수는 어떻게 되겠다? 나눠지는 로그의 성질을 쓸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16이 될 것이고, 16은 2의 거듭제곱 로그 2의 2의 4승, 밖에 t 나가면 4 로그 2의 2가 남는데 그건 1이니까 무시. 그래서 답은 4가 됩니다.